할렐루야! 오늘은 한 달 살기 마지막 주차 수요일입니다. 이번 주 끝까지 하나님 앞에 최선을 다해 달려가는 우리 모든 선교사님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요한계시록 4장 5절부터 마지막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요한계시록 하면 좀 읽기에 부담이 되죠. 상징적인 이미지도 많고 좀 독특한 생명체들도 등장하고 아우, 머리가 아프고 어렵다 혹은 그냥 상상하니까 너무 무섭다 이런 생각이 드실 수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사도 요한이 영적인 세계에서 본 것을 이 땅의 것으로 풀어 설명한다는 게 얼마나 어렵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볼 때 그 생명체들 혹은 표현들이, 상징들이 어렵게 느껴질 수 있지요. 예컨대 태어나서 한 번도 세상을 본 적이 없는 시각장애가 있는 분에게 이 세상이 어떤지 설명해 준다? 결코 쉽지 않습니다. 그나마 어떤 형태가 있는 것으로 설명할 때, 손으로 만질 수 있는 것으로 설명할 때는 그래도 설명이 가능하겠지만 저 넓은 바다를 설명한다는 것 결코 쉽지가 않지요. 하물며 어떤 색에 대해서 설명한다. 빨간색, 파란색, 노란색 이렇게 아름다운 꽃들이 피어있는 들판에 대해서는 형태를 넘어선 색상이기 때문에 그거 어떻게 다 표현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사도 요한도 영적인 세계에서 본 것을 우리에게 설명할 때는 당연히 그 설명에 한계가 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 요한계시록을 읽을 때 그 어떤 생명체들의 모양이나 특징에 너무 집착하지 마십시오. 때로는 그 어떤 상징을 중요하게 여겨야 할 때도 있지만 우리가 그 강렬한 상징의 이미지, 그 강렬함 때문에 정작 그 본문에 흐르는 핵심을 놓칠 수도 있습니다. 오늘 본문도 마찬가지인데요. 오늘 본문에도 우리의 시선을 잡아끄는, 강탈하는 아주 강렬한 생물체가 등장합니다. 6절 보니까 네 생물이 있다. 7절 보니까 그 생물이 어우 좀 징그러워요. 첫째 생물은 사자 같고, 둘째는 송아지 같고, 셋째는 얼굴이 사람 같고, 넷째는 날아가는 독수리 같다. 근데 생명체들이 날개가 6개가 막 있는데 그 날개에 안과 밖으로 막 눈들이 가득하다는 거예요. 이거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날개에 눈알들이 막 여러 개가 수백 개가 달려서 막 깜빡깜빡거리면서 여기저기 쳐다보고 있다. 중간에는 생명체의 모습이 뭐 송아지, 사자, 사람 얼굴, 너무 섬찟하잖아요. 이래서 우리가 요한계시록 읽기가 다소 부담되지 않습니까? 근데 여러분, 이런 생명체들에 대한 이야기들, 여기에 시선이 뺏기면 정작 본문이 말하려는 게 뭔지를 놓칠 수 있다는 거죠.
우선 이 사실 시간만 있으면 이 생명체의 특징들도 한번 짚어보면 좋겠는 게, 요게 이제 에스겔 1장에서도 에스겔 1장 4절 5절에도 이 생명체들이 동일하게 네 가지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어떤 특징들도 분명히 의미는 있습니다만, 자, 중요한 건 그 의미에 너무 매몰되지 마시고 이 특징이 기록된 에스겔도 그리고 요한계시록도 시대적 배경을 한번 보십시오. 에스겔은 포로로 끌려가서 그 페르시아에 끌려간 포로, 그 바벨론이죠. 바벨론 끌려간 그 포로, 그곳에서 쓰여진 게 에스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절대적인 절망, 나라가 사라진 상황, 괴로움과 답답함 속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쓰여진 게 에스겔의 말씀, 그 생명체가 등장하는 장면이고, 오늘 사도 요한도 초대교회가 무너지는 것 같고 로마 황제가 득세하는 것 같고 갈수록 이 하나님을 믿는 것이 쉽지가 않은 소망을 잃어가고 있는 그런 시대 속에서 쓰여진 것이 이 장면이라는 것이죠. 또한 오늘 이 시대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도 때로는 교회가 더 이상 부흥을 잃어버린 것 같고 하나님의 나라의 뜨거움들이 상실되어 가고 있는 것처럼 느껴지는 이 시대, 이 시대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이냐? 하늘의 예배가 필요하다는 것이죠. 이 생명체들이 어떤 모양을 가졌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생명체가 무엇을 하고 있는지를 주목하십시오. 이 생명체가 뭘 하고 있습니까? 예배를 드리고 있어요. 8절 그 생명체들이 하는 모습 뒤에 보니까 뭐라 말합니까? 그들이 밤낮으로 쉬지 않고 고백을 해요. 뭐라고요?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원래 히브리어에서는 최상급이 없어요. Good, better, best 이 최상급 표현들이 있지 않습니까? 히브리어는 이 최상급이 없어서 세 번을 하면 그게 최상급이에요. 헬라어지만 의도적으로 이 세 번을 반복함으로써 하나님이 최고이심을 고백하는 거죠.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요 전에도 계셨고 이제도 계시고 장차 오실 이로다. 과거, 현재, 미래. 이 시간적인 걸 표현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어지는 9절 보니까 세세토록 살아계시는 이에게, 또 10절에도 세세토록 살아계시는 이에게. 예, 하나님에 대해서 어떤 특징을 갖고 있냐? 하나님은 영원토록 영광과 경배와 예배를 받으실 분이라는 거죠. 이것은 당시에 로마 황제하고 비교하는 그런 표현, 대비하는 표현입니다. 당시의 최고의 권력은 로마 황제였습니다. 근데 어떻습니까? 로마 황제의 권력은 일시적입니다. 굉장한 권력을 가진 것 같으나 그 다음에 자식들이 혹은 어떤 형제들 안에서 서로 칼부림이 일어나고 배신하고 정치를 벌이고, 그게 로마 황제의 일시적인 권력이죠. 그에 비하면 하나님의 권세와 권력은 영원하다는 것이죠. 이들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이들의 특징은 에스겔 시대도 사도 요한의 시대도 그리고 우리의 시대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 영원토록 변함없는 권세가 되시는 그 하나님을 주목하는 것.
여러분 지금 뭘 주목하고 계시나요? 우리도 로마 황제처럼 이 시대가 주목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와, 저 사람은 돈이 엄청 많대. 저 사람은 사업이 잘 된대. 저 사람은 자녀가 잘 된대. 저 사람은 뭔가 미래가 준비돼 있대. 근데 그거 일시적인 것인데 우리는 그걸 보면서 부러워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에스겔도 사도 요한도 이 당시에 이들이 주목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영원토록 변함이 없으신 그 권세, 주인 되시는 하나님, 하나님을 주목하는 것, 바로 그 지점에서 에스겔 시대나 사도 요한 시대나 또 우리의 아픔과 답답함들이 비로소 회복되고 해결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배가 참 중요해요. 아마 여러분도 비슷한 경험을 하셨으리라 생각이 되는데, 목회자지만 저도 살다 보면 때로 마음이 낙심되거나 어떤 상황에 지치거나 성도님들의 아픔에 좀 공감이 지나치게 돼서 때로는 같이 힘이 쭉 빠지는 것 같은 그런 순간도 있어요. 사실 교회 목회자들이 힘든 게 성도님들이 여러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이 많이 계시고 하루에 여러 건의 어떤 상황들을 들으면 같이 마음이 좀 낙심될 때도 있습니다. 공감을 하면서 하다 보니까. 하루는 한번 너무 마음이 힘든데 그래서 이동을 해야 돼가지고 차를 탔는데 제가 마음이 낙심되니까 딱히 뭐 기도를 하거나 뭐 그럴 힘도 없는 거였어요. 그런 상황이었는데 차를 타니까 이 스마트폰이 블루투스 연결이 되어 있어서 차를 타면 자동으로 이제 찬양이 나오는 겁니다. 찬양이 나와서 듣는데 이 목적지까지 이동하는 그 기간 동안, 그 구간 동안 찬양을 뭐 한 10곡 가까이 들었을 것 같아요. 처음에는 그냥 끄고 싶다. 근데 그냥 내버려 뒀습니다. 근데 찬양을 쭉 듣다 보니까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최고의 어떤 믿음과 신앙의 고백들을 계속 들으면서 제 안에 심어지다 보니까 이 동기화가 돼서 점점 제 시선이 저의 문제와 상황과 이 성도님들의 어려운 환경을 보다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소망이 되시는 하나님, 변함이 없이 영원하신 하나님, 세세토록 영원토록 그 영광과 주권과 능력이 되시는 참된 소망이 되시는 산 소망이 되시는 주님, 주님을 바라보기 시작하니까 제 안에 기쁨이 솟아나기 시작하고 소망이 솟아나기 시작하고, 그래서 목적지 도착해서 사실 예배 드리러 가는 자리였는데, 신우회 예배 드리러 가는 자리였는데 도착할 때는 이미 제 안에 충만함이 회복이 돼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예배가 너무 중요해요. 교회에서도 어떤 리더십을 세우거나 혹은 뭔가 누군가 어떤 자리를 세우거나 그럴 때 중요한 지표가 되는 것이 예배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배 온다고 해서 뭐 예배를 무조건 잘 드리는 건 아닐 수도 있겠지만, 그러나 예배를 사모하는 사람은 이 세상에 매여 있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 또 하나님을 바라보기 때문에 소망과 기쁨으로 살아가는 사람이라는 것, 그것이 그 사람을 나타내는 지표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배를 잘 드리는 사람을 교회에서 어떤 지표로 삼고 그를 세우고 그런 이유가 거기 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예배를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오늘 수요일이죠. 오늘 이 드려지는 수요 생수 예배를 사모하십시오. 예배의 자리에 오셔야 여러분의 환경에서 눈을 들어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영적인 세계를 바라보고, 그게 신앙 있는 사람의 지표이지요. 여러분, 하나님을 정말 바라보고 사모하는 우리가 되길 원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말씀 보니까 예배가 뭔지 예배의 특징이 기록이 돼 있어요. 오늘 10절 보니까 24 장로가 앉아 있죠. 구약과 신약시대 모두를 대표하는 24 장로들이 뭐 합니까? 처음에 그들이 보좌에 함께 앉아 있었어요. 앉아 있었는데 그들이 10절 보니까 그들이 엎드려서 경배를 하였다. 또 자기의 머리에 쓰고 있는 관을 하나님 보좌 앞에 올려드렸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참 인상이 깊어요. 우리 일곱 교회 이야기를 보면은 라오디게아 교회는 보좌에 함께 앉게 하겠다 약속해 주셨고, 서머나 교회에게는 너의 머리에 관을, 생명의 관을 씌워주겠다 약속하셨어요. 그러니까 이런 교회들인 거죠. 이런 우리가 보좌에 앉아 있는데 천상의 예배가 시작이 되니까 그 예배의 특징은 뭐냐? 보좌에 앉아 있지를 못해요. 너무 하나님 앞에, 그 하나님의 영광 앞에 도저히 앉아 있을 수 없어가지고 앉게 하신 그 보좌 앞에 엎드려서 경배하고, 내 머리에 씌워졌던 이 관을 벗어서 이것을 받으실 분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내어드리는 이 24 장로들의 모습, 이게 참된 예배구나. 여러분, 예배는 하나님이 나의 왕이십니다. 하나님만이 모든 영광을 받으실 분입니다. 여기까지 가는 것이 예배예요. 처음에 예배 드리러 올 때는 막 속상해요. 힘들어요. 왜요? 내가 어느새 내 인생의 주인이고 내가 왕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내가 보좌에 앉아 있어야 되는데, 내가 관을 써야 되는데, 오늘 내 자존심을 긁어댄 사람들, 나에게 상처를 준 사람들, 이런 마음과 답답함으로 우리 인생의 스트레스, 고민, 고난, 그게 에스겔이나 사도 요한 시대나 우리나. 그런데 이 예배를 드리기 시작할 때 더 이상 내가 주인 되는 것이 아니라 하늘에 계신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 바라볼수록 하나님 앞에서 나 아무것도 아니구나, 모든 것이 은혜구나, 모든 것이 감사구나. 우리 추수감사주일 때 그 고백처럼 고멜과 같은 존재에 불과하구나. 그 은혜에 너무 감사하니까 더 이상 내 자존심, 내 모든 것들이 모두 내려놔지고 내 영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향해 바라보는 예배. 여러분, 이 예배를 오늘 드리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인생이 힘든 이유는 간단해요. 내가 시퍼렇게 살아있기 때문이에요. 내가 높아지고 싶고 내 자존심이 높아지고 싶고, 그래서 전도도 어려운 거 아닙니까? 선교사로 한 달 살기 왜 어렵습니까? 내가 예수님 믿는다는 거 딱 고백하는 순간 손해봐야 될 것 같다.
여러분, 내가 주인 되고 싶은 거 아니에요? 손해보기 싫어요. 여전히 내가 자존심이 있어요. 여러분, 근데 그래서 예배를 드리십시오. 참된 예배를 드리다 보면 하나님을 위해서 기꺼이 손해보게 됩니다. 하나님을 너무 사랑해서 기꺼이 내 보좌로부터 내려와 엎드릴 수 있게 됩니다. 그때 비로소 여러분은 선교사로 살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선교사로 한 달 살기 이 마지막 주차, 우리가 끝까지 이 임무를 완수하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참된 예배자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도 내가 주인된 삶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엎드린 참된 예배자 되길 원합니다. 보좌 아래로 엎드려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의 모든 관을 올려드립니다. 우리의 주인 되시고 홀로 영광받아 주옵소서. 오늘도 내 안에 살아있는 자존심, 내가 높아지고자 하는 이 마음들 모두 내려놓고 주님이 보이는 복된 하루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환난 가난과 고난 수고로움 속에도 성도는 그 믿음을 지켰네. 주를 섬기는 일에 자신을 다 드리며 진리의 말씀과 성령으로 그 길을 걸었네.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하시고 그리스도로 인하여 자유케 되었네. 우리는 무명하나 유명한 자요, 죽음의 위기 속에도 참 생명 가졌고 근심하나 기뻐하며 가난하나 다른 이를 부요케 하는 자로다.